고린도전서 삼 장 십육 절로 십칠 절 말씀 시작. 너희 너희가 하나님의 성전인 것과 하나님의 성령이 너희 안에 계시는 것을 알지 못하느냐? 누구든지 하나님의 성전을 더럽히면 하나님이 그 사람을 멸하시리라. 하나님의 성전은 거룩하니 너희도 거룩하라. 아멘. 하나님의 이 기록된 이 말씀도 결국은 하나님을 기억하라는 거거든요. 여호와 하나님을 기억하라고 하나님께서 말씀을 주셨고 성전을 주셨어요. 그래서 그 성전에 대해서 우리가 여러분들과 말씀을 나눴던 겁니다. 어, 그 이스라엘을 출애굽할 때 하나님께서 내가 너희를 왜 출애굽했는 줄 아니? 너희들을 내가 애굽에서 왜 끌어냈는 줄 아니? 그게 출애굽기 구 장 칠 절에 애굽 사람의 무거운 짐 밑에서 내가 너희를 빼어낸 하나님 여호와인 줄 너희는 알아야 된다. 그러니까 여호와 하나님인 것을 알려주기 위해서 출애굽을 시킨 거예요. 어? 거기 그냥 일단 알고 기억하고, 그 다음에 성전을 왜 줬느냐? 애들이 막 우상을 만드는 거야. 하나님은 형상이 없고 영이신 하나님을 자꾸 금송아지로 만들어서 그들이 아는 모습의 하나님을 만들어서 자꾸 섬기니까 너희들 그거 아니다. 그러면서 성막을 짓게 하고 성막 안에서 영이신 하나님을 기억하게끔 성막을 제조해, 제조를 하게 된 거예요. 그래서 성전은 하나님을 기억하라. 그게 담아져 있는 거예요. 우리 성막 사진 한번 보여줄까요? 성막은 맨 처음에 딱 들어가면 어, 보이십니까? 어, 잘 보여요? 잘 안 보여요? 이게 이제 번제단이지, 번제단. 이게 딱 교회 입구 들어가면, 교회 마당이 있으면 저 앞에 이제 번제단에서 여기에서 소도 바치고 양도 바치고 그 다음에 비둘기도 바치는 거예요. 거기에다 다 제사를 지내고 요 앞에 물두멍, 동그란 구멍 있죠. 물두멍. 여기에서 손과 발을 깨끗이 씻은 다음에 요 안에 들어가요. 성소라는데 이 성소가 한 십 미터 정도 돼요. 우리 교회만 하는 것 같아요. 우리 교회만 하나 이 성소에 들어갈 수가 있는 거예요. 이게 뭐냐? 예수 그리스도의 보혈로 깨끗함을 받은 자만이 이 성소에 들어갈 수가 있는 거예요. 그러니까 이 성막은 예수를 상징한다. 다 예수를 이야기하는 예표다라고 보면 되는 거거든요. 왜 이 예표를 보여주느냐? 그 안에 말씀이신 하나님을 가르쳐주기 위해서 그 성막에 한 걸음 한 걸음 들어갑니다. 예, 그 성소 안에 우리 교회만 한 곳에 딱 들어오면요, 왼쪽에는 금촛대가 있고요, 오른쪽에는 진설병이 있고요, 이 딱 정면에, 이 정면에 여기에는 휘막이 쳐져 있고 휘막 앞에 분향단이 있어요. 분향단 너머에 이제 언약궤가 있는 거예요. 요 거기에 딱 이 네 개가 구비되어 있지만 구비되어 있지 않으면 하나님께서 인정하는 성전이 아니었어요. 성막이 아니었어요. 그렇다면 오늘날에는 그 성막이 없어졌는데 여기서 오늘 말씀해 주신 것처럼 우리 몸이 성전이래요. 우리 몸이 성전이면 이 네 개가 구비되어 있지 않으면 성전이 될 수 없다는 거죠. 맨 처음에 들어갔더니 딱 좌측에서 금촛대가 쫙 불이 빛납니다. 그것은 생명이신 하나님의 빛입니다. 예수 그리스도의 빛입니다. 그리고 성령의 조명하심을 설명해 주고 있어요. 이 성령, 성령의 조명하심이 등불이 없으면 이 진설병을 내 마음대로 싸요. 이 등불이 없으면 아무것도 모르기 때문에 기도, 향이 아무데나 내 마음대로 향을 피우게 돼요. 그래서 성령의 조명하심은 반드시 있어야 바르게 제사를 지낼 수 있는 첫 번째가 되는 거예요. 그래서 성령의 조명하심이 없으면 하나님의 말씀이 하나님의 말씀으로 보이지 않는다라고 제가 이야기하는 것이 아니라 칼빈 선생님이 이야기해 주셨어요. 성령님의 조명하심이 없으면 이게 극인지 이게 무엇을 뜻하는지 알지 못하지만 성령님의 조명하심 속에 우리가 분명하게 볼 수가 있다는 거죠. 그 다음 그 건너편에는 어, 진설병이 있어요. 저번 주에 여러분과 말씀을 많이 나눴던 그 진설병은요, 십분의 이 에바의, 그러니까 두 대 반, 두 대 반의 그 밀가루를 빚어서 떡 하나를 만든 그게 하나예요. 그럼 진설병 하나가, 하나가 십분의 이 에바니까는 열두 개를 따면은 삼십 대의 밀가루가 들어가는 거예요. 열두 개를 왜 만드냐? 이스라엘 민족들을 내가 우리, 우리 민족을 다 하나님께 바칩니다. 그게 바치는 거거든요. 예, 우리도 하나님 앞에 나의 모든 것을 하나님께 바칩니다라는 진설병이 구비가 되어 있어야 돼요. 그래서 이 진설병은 하나님만 드십시오가 아니라 하나님께 바칩니다. 그리고 하나님이 말씀하신 대로 내 이웃에게 똑같이 나누겠습니다라는 신앙 고백이 나와야 된다는 거죠. 어, 하나님이 첫 번째 계명이 뭐였죠? 마음을 다하고 뜻을 다하고 성품을 다하여 주 여호와 하나님을 사랑하라. 이것이 첫째 되는 계명이고, 둘째 계명은 이와 같으니, 첫째와 같으니 내 이웃을 내 몸과 같이 사랑하라. 그죠? 예, 하나님께 이 바친 이 떡은 분명히 내 이웃과 나눌 수 있는 넉넉한 마음이 있어야 돼요. 그럼 내 이웃이 누구냐고 그랬죠? 내 가족, 내 친한 사람이 아닌 가장 낮은 자라고 예수님께서 마태복음 이십오 장 사십 절에 가장 낮은 자에게 한 것이 나에게 한 것이라. 그래서 그 낮은 자에게 우리는 넉넉히 베풀 수 있는 마음이 있어야 된다는 거예요. 교회 안에는 우리는 사람들이 모이기 때문에 분명히 다툼이 일어날 수밖에 없어요. 이곳에서 미움이 있을 수밖에 없어요. 서로 다르기 때문에. 그렇지만 우리가 다툼에 묶여 있으면 그곳에서 미움과 증오와 아, 음, 아픔 속에 이건 작은 지옥이거든요. 그건 내가 속상해 하거든요. 이것을 빨리 풀어놔야 된다는 거예요. 바울과 바나바가 심하게 다퉜습니다. 일 차 전도여행 끝나고 이 차 전도여행을 가려고 그럴 때, 음, 나는 마가를 데려가겠다. 안 된다. 일 차 전도여행에 도망갔던 그 마가를 나는 안 된다. 아니다, 가야 된다. 그러면서 둘은 심하게 다투고 그냥 찢어져요. 하지만 그들은 매이지 않았어요. 매여버리면 그 순간 아마 성경에 특히 바울은 바나바 뒷담화를 썼을 거예요. 깠을 거예요. 소위 말하면 뒷담화. 여기 바와, 야, 바나바 내가 그렇게 안 봤는데 얘 내 사역에 진짜 걸림돌이었다. 그런 글을 충분히 써도 남았을 텐데 거기에 대해서 그들은 매여 있잖아요. 나중에는 마가는 꼭 나에게 필요한 사람이다 라고 하면서 예, 항상 회개했던 모습이 보여요. 아, 그도 그럴 수밖에 없었겠구나. 내가 너무했구나. 그냥 그렇게 매여 있는 것에서 풀어나갈 수 있는 용기가 있어야 되는 거예요. 그게 회개라는 거거든요. 그 회개 속에서 우리가 그 매여, 매여 있는 것을 풀어지게 되면 뭐 그 사람을 더 가까이 친해질 수도 있고요. 더 이해할 수도 있고요. 그 다음에 더 성숙할 수 있는 신앙이 될 수 있다는 거죠. 그 진설병을 가진 사람은 그렇게 아, 마음은 원이로되 어, 마음은 그렇게 원하는데 이, 그렇게 따르지가 않는 게 사실이에요. 우리 저번 주에 화목제에 대해서 여러분들 많이 나눠봤잖아요. 화목제. 화목제는 뭐라고 그랬어요? 십 개. 그 육백 근의 그 고기를, 살코기를 오늘 밤까지 다 먹어야 돼요.
어, 그렇게 하려면은 적어도 작게는 천팔백 명에서 적어도 천이백 명이 모여서 이것을 먹어야 오늘 밤까지 다 끝낼 수 있습니다. 그러면 여러분들은 누구누구 부를 수 있어요? 삼십 명이 천이백 명을 부르려면 적어도 일 인당 삼, 사십 명씩 부를 수 있어야 돼요. 자, 하루 시간 들 테니까 사십 명씩 불러서 이 잔치를 성공을 시켜야 돼요. 그러면 내 가족만 불러서는 절대 안 된다는 거죠. 그죠? 그리고 내가 친한 사람만 불러서도 안 돼요. 눈에 보이면 무조건 잡아다가 와야 돼요. 그리고 먹어주고 같이 먹어주고. 하나님 앞에서 다 앉혀놨더니 내가 꼴보기 사람, 꼴보기 싫은 사람도 하나님 앞에 딱 앉혀놨더니 하나님의 자녀였던 거예요.
아멘.
내가 싫은 거지 하나님은 그런 마음이 없어요. 하나님의 보시기에 좋았던 사람이지 내가 보기 싫은 사람이랑은 다른 거예요. 근데 거기에서 그 화목 제사 속에서 화해의 역사가 일어나는 거죠. 그러면서 야, 내가 그렇게 우습게 봤던 이 녀석도 진짜 이렇게 내 제사에 도움을 주는구나, 고맙다. 그래서 여러분들이 목요찬양 집회 때 얼마나 많이 왔습니까? 백 명 조금 덜 왔지만 예, 그 은혜는 백 명 넘는 그 은혜를 여러분들이 나누고 가셨잖아요. 우리 매 오는 이 모임들이 아, 화목제사 지낸다라는 마음을 가지고 있으면요, 절대 혼자서 달랑달랑 올 수가 없어요. <laughs> 짤랑짤랑 올 수가 없어요. 화목제를 드린다는 마음이 있으면 어떻게든 야, 너 가야지, 내가 하나님이 기뻐하셔, 그런 마음을 가질 수 있을 것 같아요. 그래서 어, 화목제를 이렇게 공부하, 공부하면서 아, 내가 좀 더 넓은 마음을 가져야 되겠다, 어? 그런 마음을 갖게 되더라고요. 이 진설병을 우리는 그렇게 넉넉한 진설병을 나눌 수 있는 여러분들이 되시길 바랍니다. 그리고 앞에는 분향단이 있었어요. 분향단은 어, 요한계시록 오 장 팔 절 말씀에 성도의 기도들이라고 했어요. 우리 성도들의 기도가 아니라 이 향은 성도의 기도들이라고 했어요. 기도가 체질화돼야 된다고 했어요. 그래서 그 기도가 많이 하는 게 중요한 게 아니에요. 많이 하는 게. 그러면서 잠깐 생각을 해봤어요. 내가 아, 아버지랑 대화를 이제 거짓말도 못해요. 아버지가 안 계시면 좀 거짓말을 칠 텐데 아버지가 계시면 거짓말을 못 쳐요. 근데 삼십 대 때 대화, 사십 대 때 대화, 오십 대 때 대화가 많이 달라요. 삼십 대, 사십 대 때에는 내가 필요할 때만 아버지한테 찾아가고 돈 달라고 그래요. 내가 필요할 때만 꼭 보면 배나 아플 때, 아니면 사업하다 망할 때, 다시 사업을 시작하려고 그럴 때, 꼭 뭔가가 다쳤을 때 아버지한테 아버지 한 번만 도와주십시오. 아버지 한 번 속아주고 두 번째는 절대로 안 할 것 같은데 또 속아 넘어가지고 또 속아 넘어가지고 그랬던 그가 지금은 어떤 대화를 하시는지 아십니까? 오늘도 아마 딱 가시면 제가 한 네 시나 다섯 시에 전화드려요. 아버지 감사합니다. 이렇게 자리 빈자리 이렇게 메워줘서 엄마랑 너무 감사해요. 그러면 아니야, 너 진짜 잘하고 있어. 나 훨씬 잘하고 있다. 얼마나 용기를 줬는지 몰라요. 그렇게 철이 드니까 아버지 감사해요. 이렇게 건강하게 이렇게 운전하고 다니시면서 열심히 활동하시는 모습이 아버지 정말 감사해요. 병원에 안 계시고 이렇게 건강하게 계셔서 너무 감사해요. 이 철이 드니까 다 감사하다는 말이 나오더라고요. 아, 그런 성도들의 기도들이라는 것은 하나님 앞에 내가 주님과 동행하면서 감사가 나오고 하나님은 기뻐서 야, 너 잘했어, 그걸 들을 수 있는 그런 주님과 동행하는 어, 그런 관계가 됐을 때 이게 기도들의 어, 하나님과 나눈 기도들이 아닐까. 아침에 일어나면 하나님 참 감사합니다. 이렇게 눈 떠서 감사하네요. 걸을 수 있어서 감사하네요.
쉬지 말고 기도하라고 그랬고 맨날 골방에서 기도만 하라는 것이 아니라 내 생활 열심히 하면서 이 모든 게 하나님께서 주신 것이죠 하면서 그 감사를 올리는 그 대화가 바로 기도들인 것 같아요. 주님 나와 동행을 하면서 나를 친구 삼으셨네. 우리 서로 받은 그 기쁨은 알 사람이 없도다. 예, 하나님과 나와의 그 대화는 우리 제 동생들은 몰라요. 아버지 감사합니다. 아버지랑 나랑만이 느끼는 그 감정인 것 같아요. 알, 알지 못해요. 또 동생들은 나름 아버지랑 또 그런 관계를 갖겠죠. 예, 주님과 이 동행하는 삶이 어, 기도인 것 같아요. 그게 향이 되는 것 같아요. 다급할 때만 찾는 그 기도, 예, 다급할 때 당연히 해야죠. 그렇지만 그거는 기도의 향이 될 수는 없다. 어. 그런데 믿음이 철이 드니까 아버지를 향한 대화가 달라지지, 우리의 믿음이 성장하면 그 대화에, 하나님과의 대화의 내용이 분명히 달라질 줄 믿습니다. 네. 기도들로 하나님과 동행하신 여러분들 되시길 바랍니다. 그리고 마지막에 법궤죠. 그 성막 휘장, 휘장 안에 들어가면 법궤가 있죠. 이 휘장은요, 예수님이 십자가 못 박혀 돌아가실 때 그 휘장이 찢어지는 게 바로 여기예요. 그 안에 들어갔더니 법궤가 있어요. 법궤는 뭐라고 그랬어요? 하나님의 말씀이라고 그랬어요. 예, 우리가 이 하나님의 말씀으로 채워가지 않으면 안 된다. 우리 거기에 법궤는 그냥 법궤만이 아니라 하나님의 말씀을 우리가 진정으로 채워갈 때, 아, 분별할 수가 있어요. 하나님이, 하나님이 계시지 않으면 인간은 못하는 게 없다고들 이야기했잖아요. 톨스토이가. 어, 정말 그런 것 같아요. 인간은 하나님이 없으면 살인을 저질러도 이유가 있어서 살인을 한 거고요. 도둑질을 해도 나는 이유가 있어서 한 거예요. 자기 정당화를 해요. 그리고 판단을 해요. 이 선악과를 따먹은 이 군상들은 어쩔 수 없이 판단하게 돼 있습니다. 선과 악은 내가 기분 좋느냐 나쁘냐에 따라서 판단을 하지만은 하나님의 말씀이 들어가면 분별을 해요. 하나님이 좋아하는 거, 하나님이 싫어하는 거, 옳고 그름, 그것을 하나님의 기준으로 놓고 우리가 분별할 수가 있다는 거죠. 그래서 기본적으로 우리가 말씀이 채워지지 않으면 기도도 향이 될 수가 없고요. 말씀이 채워지지 않으면요, 성령의 조명하심 또한 볼 수도 없고요. 넉넉한 마음, 그건 내 친한 사람끼리만 나누는 그런 진설병을 가진 자가 될 수밖에 없어요. 이 말씀으로 채워질 때 우리의 행동과 모든 게 달라져요. 어, 이 성막은 딱 한 군데만 있었어요. 딱 한 군데만. 광야에 한 군데만 있었고요. 이스라엘 예루살렘 성전 딱 한 군데만 있었어요. 이 네 개를 갖춘 곳은 한 군데밖에 없었기 때문에. 그런데 북이스라엘이 갈라지면서 북쪽에다가 이 성전을 예루살렘 성전보다 더 크게 지어요. 그래서 그들은 북쪽 이스라엘 사람들이 못 내려가 너네 여기서 이제 제사 지내라 그랬을 때 하나님은 거기를 인정하지 않으세요. 왜? 여기는 법궤가 없거든요. 말씀에 법궤가 없는데 하나님은 똑같이 죄를 짓지만 법궤가 있는 이곳을 하나님 제사를 받으십니다. 그리고 바벨론이 침공을 해요. 비씨 칠백이십일 년에 딱 완전 이스라엘이 초토화되고 예루살렘 성전은 불에 타요. 그리고 이 법궤는 없어져요. 어디 갔는지 지금도 몰라요. 그 전에 사사시대 때는 법궤가 어, 실로에 갔다, 길르앗에 갔다, 어디로 갔다 다 써져 있는데 이 바벨론 포로 이후부터는 이, 이게 없어요. 어떻게 됐는지도 몰라요. 그런데 예레미야 삼 장 십육 절에 예레미야 선지자가 예언을 하고 있어요. 여호와의 말씀이라 너희가 이 땅에 번성하여 많아질 때에는 사람들이 여호와의 언약궤를 다시는 말하지 아니할 것이요, 생각하지 아니할 것이요, 기억하지 아니할 것이요, 찾지 아니할 것이요, 다시는 만들지 아니할 것이라고 예언을 하고 있어요.
아멘.
니네 봐라. 니네 이제 다시는 이제 이 언약궤를 어, 생각지도 못하고 기억지도 못하고 만들지도 못하고 찾지도 못할 거야. 왜? 이것은 모형이거든요. 이것은 하나님이 예수를 보여주겠다는, 새 언약을 주겠다는 이 언약은 모형이기 때문에 이거는 이제 제 예수가 오기 때문에, 새 언약이신 예수가 오기 때문에 얘는 이제는 사라져도 되는 거예요. 그래서 성경에 아무것도 없어요. 아무것도 없어요. 진짜 찾지도 못해요. 영화에서 이 영화를 찾은 게 바로 인디애나 존스 성전을 찾아서 딱 해갖고 그게 나오는 영화가 거기 못 찾아요. 음. 그렇게 이 성전에 말씀이신 예수가, 우리가 예수와 연합된 자이기 때문에 우리가 이제 교회가 됐다는 거예요. 그래서 우리가 진정한 교회가 된다고 하면은 그 아까 얘기했던 그 네 개를 뭐야? 법궤, 언약궤, 분향단, 그리고 진설병, 금촛대가 내 마음속에 있는지 여러분들 그건 금방 내 자신을 알 수 있어요. 아, 내가 지금 말씀이 쌓아져 갔나? 아, 내가 이웃과 대화는, 기도들은, 기도는 내가 하나님과 대화를 하고 있나? 또 성도 간의 사람과의 그런 관계에서 내가 친한 사람하고는, 친한 사람하고는 누구든지 친할 수 있잖아요. 그렇지만 믿는 사람들은 달라야 된다는 걸 삶 속에서 보여줘야 된다는 거. 그 다음 성령의 그 조명하심 속에 모든 것이 이루어진다는 것을 우리가 믿고 인정하면서 삶으로 예배를 드려야 된다는 거죠. 그때 우리 박명 목사님이 너무 깔끔하게 정리해줬어요. 여러분, 지금 중세의 교회에 예수님께서 오시면서 성전을 다 없애버렸거든요. 그런데 에이디 삼백 년부터 성전이 커지게 합니다. 열두 사도의 이름을 걸어서 베드로 성당, 그리고 안드레 성당, 바오로 성당 굉장히 크게 지어갑니다. 하나님의 성전이다, 하나님의 성전이다. 아니요, 그곳에서 법궤가 없어요. 그곳은 모이는 회당인 거지 그곳은 교회가 아니고 성당이 아니에요. 그냥 거기는 예배당이고 예식만 있을 뿐이지 그게 말씀이 없잖아요. 여러분이 교회가 되어서, 여러분이 교회가 되어서 나가서 복음의 씨앗으로 여러분들이 삶의 예배자를 드려야 된다는 거예요. 삶의 예배. 네, 예배 여기서 드리는 거 우리는 교제라고 보면 돼요. 그리고 말씀을 확인한다고 보면 돼요. 그리고 제발 삶에 나가서 예배자의 삶으로 이 성전을 네 개를 갖추고 있는 그 모습으로 삶에서 여러분들이 그리스도의 향기를 내시는 여러분들이 되시길 바랍니다. 이게 바로 움직이는 성전이에요. 움직이는 성전 여러분들을 통해서 하나님의 복음 사역은 계속해서 땅끝까지 전해질 줄 믿습니다. 그러면 성경대로 예수님이 오셨고 말씀대로 죽으셨고 말씀대로 부활하셨고 그때 다시 말씀대로 오실 줄 믿습니다.
아멘.
여러분들은 움직이는 교회인 줄 기억하시길 바랍니다.
아멘.
기도하겠습니다. 하나님.